예, 학교 밖 대기 경계에서 육십삼에서 육십이가 나오고 주변 소음에 따라서 소음이 더 커지는 결과치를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조용히 입 다물고 경계 밖 소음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을 완료한 학교 현장입니다. 예, 시흥에 있는 모 초등학교 소음 캐비넷 공사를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국솥과 튀김솥의 라인을 별도로 유도해서 바깥으로 어, 배출하게 만들었고요. 학교 쪽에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어, 빈 공간에 송풍기를 밖으로 노출시켰고 소음 캐비넷을 완료한 학교 현장입니다. 어, 소음 캐비넷은 일 층에 설치하면서 안전하게 설치해 놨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예, 이렇게 전체적으로 완성해서 수평 잡고, 그 다음에 자동 구리스 장치 집어넣고 자동 구리스 저기를 해서 이렇게 완료하게 만든 학교 현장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무게라든가 중량물들이 지대게 만들었고 상부식 어, 유도 덕트를 설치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소음 캐비넷이 안에 포장되게끔 이렇게 만들어낸 학교 현장입니다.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조치했고, 어, 혹여 아이들이 와서 손을 넣지 않은 공간을 만들어서 소음 캐비넷이라고 해서 소음도 잡고 안전도 확보되고 있는 소음 캐비넷을 완료한 학교 현장입니다.